안녕하세요. 디보이스 김보민입니다. 우리 대학 법과대학에서는 학내 민주주의, 등록금, 교육 공공성이라는 주제로 5분 스피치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 주제는 어쩌면 우리 모두가 고민하고 있는 문제일 텐데요. 스피치 대회를 통해 학내 문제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스피치 대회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저도 79학번 행정법 전공교수 송동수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화두로 던지고 싶어요. 저는 여러분 편이요. 여러분 편이고 여러분을 돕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바로 여러분들이 10년 후, 20년 후에 정말 뛰어난 대한민국 최고의 법조인과 역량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스피치 주제는 첫 번째는 대학 기업화, 두 번째는 학내에 있어서의 민주주의, 그리고 세 번째는 교육 공공성이라는 주제로 5분간 자유롭게 발표를 하고 학생위원회 세 분과 그리고 송동수 학장님께서 심사를 맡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자, 대학의 기업화란 대학이 기업화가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정규대학의 기업화가 일단 대부분 많은데 첫 번째로는 대학의 기업화로 생기는 사유재산적인 내용을 국가가 어느 정도 법으로 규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발표자 법학과 공부학번 양다은입니다. 여러분들 요새 가장 화두가 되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대선 맞습니다. 정치권의 화두로 떠오른 대선으로 우리 반값 등록금 문제도 많은 학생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생각해 보십시오. 몇몇 사람들에 의해 결정되는 게 과연 민주주의의 원리 실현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인하하라 이런 요구가 아니라 우리에게 결정할 권리를 달라라는 요구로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순서는 새내기네요. 안형욱 1, 2학번 학우의 스피치를
극소수의 학생들이 극단적인 돌출 행동으로 반대한다면 재단의 투자 의욕을 상실하고 도약의 동력을 잃을 수 있다. 그렇다면 대학 기업화란 무엇일까요?
구국당국 자주학대 공구학번 김창훈입니다. 등록금, 용돈, 네, 반값, 우리가 흔히 등록금 투쟁할 때 많이 하니까 이게 다 이명박 정권 때문이다, 뭐 이명박 때문이다 그러시는데 놀랍게도 이명박 집권 초기에는 오히려 물가 인상률보다 낮은 등록금 성장률 보이고 있고요. 따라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정부와 정부의 역할도 사회 역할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관심으로 이렇게 할 수 있듯이 계속적인 관심과 활동을 할 때 우리의 진정한 반값 등록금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먼저 우수상부터 발표를 해야겠죠?
네, 그럼 우수상부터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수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감사합니다. 최도희 학우분께서 받으셨습니다.
09학번 김창훈 학우분이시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와, 네, 박수 한번 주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대상은 님이 발표하시길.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대상은 네, 참가번호 2번 이병우 학우님과 양다은 학우님께서 받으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나운서같이 잘해주시죠. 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주신 참가자분들 덕분에 좀 그래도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